단어장으로 단어를 외워도 자꾸 까먹고 독해하다가 아는 게 나와도 못 알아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 상황을 겪어보셨으면 이 영상이 큰 도움 되실 거예요. 단어를 잘 외우는 법, 결론 먼저 말씀드릴게요. 그냥 독해를 많이 하세요. 결론은 들으신 거니까 다른 영상 보러 가셔도 일단은 괜찮아요. 그런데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이유까지 알아야, 그 내막을 알아야 진정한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운 좋게 영상 보러 와주신 김에 끝까지 봐주세요. 독해를 많이 하면 단어가 잘 외워지는 이유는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단어는 결국 나오는 것만 나온다. 물론 계속해서 새로운 게 나오죠. 그런데 그런 것들의 빈도수는 현저히 낮고 출현 빈도가 말도 안 되게 높은 것들이 따로 있습니다. 일단 이것들만 마스터를 해도 대부분의 글을 읽고 이해하는데 문제가 없어요. 그러면 그런 것들을 따로 단어장으로 외우는 것도 좋지만 어차피 독해를 많이 하다 보면 말 그대로 독해에서 자주 나오는 단어들이 실제로 등장할 거 아니에요, 자주. 그러면 출현 빈도가 높은 단어들을 자동으로 익히는 거죠. 독해를 많이 하면 단어가 잘 외워지는 이유 두 번째, 단어장으로 외우면 금방 외우고 금방 까먹지만 독해책으로 외우면 오래 걸리더라도 한 번 외우면 절대 안 까먹는다. 제가 영어를 공부하면서 그리고 가르치면서 느낀 게 단어 암기라는 거는 무수한 문맥 속에서 반복적으로 쓰이는 단어가 기억에 흔적으로 남는 그런 과정인 것 같아요. 가령 나는 열심히 공부해서 성적이 땡 되었다. 호두를 먹으면 기억력을 땡 시킬 수 있다. 시력을 땡 시킬 수 있는 방법 중 하나는 스마트폰을 보지 않는 것이다. 이렇게 자꾸 서로 다른 문맥 속에서 이 땡이라는 동일한 단어를 반복적으로 마주하다 보면요, 땡이라는 단어의 뜻이 무언가를 좋게 만들어주는 뜻이다 라는 것이 뇌에 각인됩니다. 이런 식으로 다양한 문맥을 마주하다 보면 무조건 다양한 문맥이지만 단어가 겹치는 게 등장하게 되는데요. 이때 뇌에서 일종의 자국이 남는 거예요. 그런데 영어 단어장으로 영어 단어와 뜻을 일 대일로 대응시켜서 외운 단어는 이런 방식으로 뇌에 자국을 남기는 학습법이 아니기 때문에 까먹기도 쉽고 글 속에서 정작 못 알아보는 경우가 발생합니다. 아, 그게 그거였어요? 이런 말을 꽤 많이 해요, 학생들이. 그러니까 아는 건데, 단어장에서 외웠던 건데 정작 독해할 때 못 알아보는 거죠. 그래서 물론 단어장을 할 필요가 없다라는 말은 아니지만 독해만 많이 해도 상당히 좋은 어휘력을 갖출 수 있다, 이 말을 꼭 하고 싶었어요. 참고로 이때 독해책은 원서, 그냥 독해책 다 됩니다. 좋은 내용을 담고 있는 책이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난이도가 맞아야겠죠. 모르는 단어가 너무 많은 글을 가지고 읽으면 재미가 없습니다. 다 못 읽어요. 만약에 일이 엄청 쉽고 십이 엄청 어려운 거라면 육, 칠쯤 느껴지는 책으로 자꾸 봐야 돼요. 네, 그러면 자기도 모르게 단어 실력이 크게 올라가 있는 거를 발견할 겁니다. 그리고 이런 사람이 나중에 날 잡고 단어장을 보잖아요. 그러면 비유적으로 말하면 남들은 한 달 만에 끝낼 단어장을 그 사람은 일주일 만에 끝낼 수 있습니다. 그때는 거의 복습이죠. 아, 그래, 이거 많이 나오더만. 아, 그치 그치, 이거 이런 뜻이지. 크, 이 단어를 보니까 내가 읽었던 글의 내용이 떠오르네. 이런 식으로 굉장히 빠르게 단어장을 끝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억해주세요. 독해를 많이 하면 자동으로 알아서 어휘력이 좋아집니다.